안녕하세요. 홍천그루터기농원입니다. 아, 오늘의 칠월 삼십일일. 자, 오늘부터 해서 이제 고추, 여기는 벌써 이제 일 차로 어, 우리 김 여사님이 휴가 중이라서 오늘 지금 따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지금 뭐 비도 안 오는데 우산을 저기다 걸어 놓고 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은 이제 수확을 하기 때문에 이 고추를 어, 이제 포장하는 거, 왜냐면 저희는 이제 뭐 고추 나중에 말려도 되고 우선은 나오는 족족 어, 수확을 해서 박스 포장해서 이제 경매시장에 나가고 있습니다. 와, 저기 불이 난 것 같지만 아직은 첫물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속, 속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홍고추 어, 박스 포장하는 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박스 포장, 이 홍고추, 이 홍고추 어, 박스 포장하는 걸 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박스에다가 박스를 이제 아무리는데 어, 택배는 뭐 단단하게 하지만 이제 이거는 한 번씩만 테이핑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저울은 이제 이십 킬로그램짜리 저울인데 어, 일 킬로그램를 뺐어요. 저울, 저울 눈금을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박스 무게를 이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일 킬로그램를 빼고, 어, 그리고 나서 여기다 얹어서 이제 차곡차곡 싸면 됩니다. 어, 고추 박스 사이즈는 이제 뭐 이거 포장, 포장 이제 요, 저희는 이제 농협에서 이제 하-, 구입을 하기 때문에 사백사십, 삼백삼십, 이백육십 요로, 요게 이제 십 킬로그램 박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박스 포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밑에다가 한 번만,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테이핑이 끝나고, 다음에 여기다가 요 밑에다가 이제 신문지를 깔을 거예요. 자, 저울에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이제 영 점에 맞춘 거예요. 박스 무게를 미리 했기 때문에. 어, 박스 밑바닥에다가, 어, 신문지를 하나 깔습니다. 자, 여기다가 신문지를 하나 쫙 깔아요. 이렇게 깔고, 어, 자, 이제는 이제 이 고추를, 어, 청양고추는 그냥 막 담아도 되지만 요건 차곡차곡 쌉니다. 이제 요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한 움큼씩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 여기다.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해서 이제 이쪽으로 머리가 가게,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켜, 켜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저울 눈금이, 어, 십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해서 맞추면 됩니다. 어, 오늘도 아주 날씨가 엄청 뜨겁습니다. 어, 날씨가 뜨거우면 이제 사람한테는 안 좋은데 이 고추들은 잘 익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좋지, 아주.
어우, 뭐 장작개비 같아.
아, 아 진짜 좋아, 고추. 재미가. 고추가 좋으면 힘이 안 들어. 작업해도.
몇 킬로야 지금 이게?
지금 육 킬로그램. 고추가 맵긴 맵나 봐.
응?
고추가 매운지 내가 이렇게
매워? 콧물 나와?
코, 어, 코, 코를 만졌더니 이거 매워.
<laughs> 응. 코가 매워?
코, 코하고 입 사이.
수도백 할까?
응?
스톱 할까?
응.
아니.
아, 이쁘다.
응.
어디? 됐어? 십 킬로그램 됐어?
오, 네, 딱 십 킬로그램.
예.
봅시다. 딱 십 킬로그램입니다.
하나 더 넣어, 하나.
어?
하나. 하나 더.
너무 쏘, 그러면 너무.
아니, 더.
어.
됐어. 야.
싸.
아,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그재그로 이렇게, 어, 청양 같은 경우는 그냥 막 놔도 되는데, 이제 이 홍고추라든가, 어, 뭐 풋고추라든가 그런 건 이렇게 차곡차곡 녹광 같은 거 이렇게 놓고, 자, 제가 이제 박스 무게를 미리 뺐기 때문에 이제 십 킬로그램가 살짝 넘었습니다.
녹광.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아, 요 위에다가 신문지 한 장을 덮습니다.
짝.
자, 요 위에 이제 이렇게 십 킬로그램를 담은 다음에 여기다 신문지 한 장을 덮어요. 자, 이렇게 하고, 아, 이 상태에서 이제 아무리면 됩니다.
어우, 아무려지네.
어?
아무려지네.
어. 진짜 무게가 잘 나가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어, 고추 박스 하나가 완성됩니다.
어, 아우, 무거워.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홍고추 동그라미 치고 생산자 홍길동 쓰고, 특급은 이제 상, 아니, 특. 이제 좋은 거니까 특으로 쓰고, 품종은 이제 여기다 홍고추 이렇게 쓰면 됩니다. 홍고추. 그렇게 해서 이제 박스 몇, 몇 개, 뭐 다섯 박스면 여기다 오자 쓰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 품종에도 홍고추를 쓴다고?
오자. 아니, 이제, 이제 빨간 거라 해서 홍. 여기다는 홍고추.
음.
여기는 이름 홍길동. 그렇게 해서.
오케이.
아, 원래 이거는, 이거를, 에, 저기 바닥에다 깔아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영상 찍느라고 여기다 이제 우선은 임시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박스 작업을 이렇게 해서 오늘, 에, 경매시장에 나가는 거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경매시장에 내보내는데, 어, 저희 동네는 이제 농협 집하장에다 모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꺼번에, 에, 경매시장으로 나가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칠월 삼십일일 이제 첫 수확을 하면서, 어, 또, 어, 홍고추 박스 포장하는 거, 어, 또 그렇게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고, 어, 즐거운 일들 가득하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도 따다가 말았네. 이렇게 아주 홍고추가 지금 어, 첫물인데도 예쁩니다. 예뻐. 원래 모양은 첫물이 예뻐요. 이제 위로 가면서 관리를 잘 못하면은 좀 꺼불꺼불해지고. 야, 그래도 위에까지 계속 주렁주렁 열려가고 있습니다. 위에도 모양이 예뻐요. 자, 감사합니다.